안녕하세요, 줄리아입니다. 오늘은 제 깍두기 만들기 해볼 거고요. 요즘에 만드는 거 많이 올리죠? 꽤? <laughs> 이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쑤시개 한 두세 개 정도 필요하고요. 저는 국물이 좀 있는 걸로 만들 거기 때문에 레진 필요하고, 그다음에 무나 아니면 그 두부같이 쓰는 토핑들 있잖아요. 그 토핑들 준비해 주시고, 이게 그릇, 저는 옆에 소리 죄송합니다. 이 투명 그릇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. 잠시만요. 이게 제가 방금 전에 양을 맞춘다고 좀 썼거든요. 이렇게 준비를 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또 아크릴 물감 써볼 거고요. 어, 카민 색깔 여러분이 해주시면 되고, 어, 제 실제 이름 여러분 다 아실 거라 생각해요. 그래서 제 실제 이름 나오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섞을판 준비해주시고, 먼저 얘 하기 전에 카민 색깔을 살짝 먼저 짜주세요. 헉? 헐, 괜찮을 거예요. 어떡하지? 그냥 이렇게 할게요. 괜찮아요. 됐어요. 한 다음에 <clears throat> 짜주시는데, 제가 이때까지 레진으로 젤리만 만들어가지고 그랬는데 좀 아까웠는데, 레진이 이제부터는 음식 같은 거 만들 때 많이 사용하려고 해요. 레진 일 대일 비율로 짜주시고요. 딱 일 대일이죠. 다음에 대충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 중간으로 모아주시고, 이렇게. 제 방금 어떤 처음에 소리 났었잖아요. 경찰차 소리 같은 거. 근데 그거 소리 났잖아요. 그래서 다시 멈추고 찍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하는 거고요. 만약에 안 들리셨다면은 제 좀 뻘쭘할 것 같은데. <laughs> 해주시는데 이거 아직 너무 연해요. 그리고 제가 다음 주는 어, 영상을 못 올릴 것 같은데요. 못 올릴 것 같아요. 왜냐면 제가 어디 가서 여행 가서 못 찍을 것 같거든요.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근데 될 수 있으면 그냥 공지사항 같은 거는 그냥 올릴 수 있으니까 그런 거는 그래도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볼게요. 노력은 해볼게요. 해주신 다음에 이 깍두기들을 넣고 이렇게 섞어주시는데 좀 너무 많이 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. 원래 물풀 같으면 제가 이렇게 빼서 하려고 그랬는데 물풀 같은 경우에는 레진이다 보니까 빼질 못하겠어가지고 다 사용할게요. 그릇에 대고 이렇게 해주시면 깍두기가, 잠시만요, 초점 잡고 깍두기가 완성되었습니다. 안녕.